그러니까 그때 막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야, 형섭이 형이. 막 보고서 씨발 코인 내려갔다 이거 어떡하지?
야, 씨. 오늘 쭈넴 너 안 되겠다. 쭈넴 너 맞자 좀. 쭈넴 차렷! 씨. 25살 대학생입니다. 매우 후회 중입니다. 에? 대출? 499만 9,900원? 학자금 대출, 입출금 통장. 오, 뭐냐? 뭐 했는데? 작년 10월까지만 해도 분명 900 정도 자산이 있었는데 투자를 잘못하고 순간적으로 미숙한 판단을 해서 빚도 500만원 생겼습니다. 한순간에 1,400만원을 잃었다 생각하니 멘탈적으로 어렵네요. 직장 다니는 분들에게는 얼마 안 하는 푼돈이겠지만 알바로 7, 80 버는 저에게, 그리고 평소 사치도 안 부리며 착실하게 저금만 하던 저에게 너무나 큰 돈으로 느껴지네요. 저도 제가 멍청한 거 있습니다. 현실적인 조언 부탁드려요. 반성하고 있습니다. 아니 뭐 위믹스에 비하면 얼마 하지도 않는구만. 열심히 하면 금방 갚을 거야. 어? 그런데 요즘 사실 투자 시장이 안 좋긴 해. 어? 트럼프 행님이 너무 빡세게 지금 해가지고, 그래서 최근에 커뮤니티 보다가 이거 보는데 진짜 개인적으로 저는 속이 뻥했거든요. 뭐냐면 <laughs> 어우 씨, 그냥 아구창 한 대만 진짜 날리고 싶더라 이 개새끼. 아니 트왕트왕 거리는데 코인이든 뭐 다 그냥 이 개새끼 때문에 개박살 났어 씨. 그냥 저 씨 죽통이 아니라 그냥 대가리에 빵꾸를 내야 돼. <laughs> 야 아무나 너 저번에 시바이누 물려있었다며? 어? 탈출했니? 너 아직도 코인 물려있어? 다리 벌린 것 보소. 크크 씨. 아까 불알케 가지면 데려와라. 죽탱이로 만족이 안 돼. 그냥 진짜 트럼프 그때 그거 해, 아 내가 진짜 여기까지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내가 진짜 아베 마렵네 씨. <laughs> 오 미쳤나 나가. 아무리 그래도 그거 아니죠. 넌 네 아베 따라가라. 어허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. 카페에 더 심한 분 계시다고요? 주식 좆된 노 하크크 이건 몇 년 냅둬도 절대 안 올 것 같은데 씨발 해외 주식 너무 어렵다. 뭐에 물리신 겁니까? 다우, S&P 500, QQQ, QQQ 이 새끼가 제일 심해요. 뭐 얼마 잃은 건데 도대체? 내 평가 금액 1,002만원, 총 매수 금액 5,170만원, 평가손익 마이너스 4,175만원? 마이너스 80.65%. <laughs> 아니 뭐 야 위믹스보단 낫잖아. 아니 근데 나는 그래도 마이너스 50%였어. <laughs> 나는 비중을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마이너스 80%까지는 안 갔어. 너 차 한 대 날렸구나. 대트왕 트럼프 열렬히 지지합니다.
마이너스 80이면 트럼프가 아니라 손 잘못한 본인 잘못 아닌가? 진짜 모름. 아, 근데 지금은 솔직히 좀 다들 힘들어요. 병신 새끼 지 부심 부릴 거 없어서 지 1억 차 잃은 거 좀 꺼내는 중? 그래, 네가 제일 많이 잃었어. 나가 이 씨발놈아. 가정주부식 매매하는 새끼가 크크 투항이 뭐 어쩌고 관세가 뭐 어쩌고. 야, 씹걸년 정치인 테마주나 쳐사지마. 단타 치는 새끼들이 다 한강 가는 거지. 나처럼 장투하는 신사들은 지금 바겐세일이라서 투항 물고 빨고 하는 중이다. 아, 솔직히 얘기할게요. 진짜 나 진짜 준이가 아니 뭐 솔직히 제가 저도 투자에 실패했던 사람으로서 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투자에 대해 얘기하면은 뭐 할 말 없지만 솔직히 뭐 야, 타코집에서 설거지하는 새끼가 뭐 씨도 얼마나 박으면 뭐 박는다고 씨 나대는 거야. 어차피 트럼프 임기 끝나면 관세 원복되는지라 지금 바겐세일 중인 거임. 그래 준이야, 너가 임마 타코계 워렌 버핏이다 임마. 100 얼마 놓고 장투는 저 씹새끼가 방작이 100 얼마로 했으면 그냥 뒤질 때까지 장투하지 씹새끼야. <laughs> 또 그러니까 제 전남친 중에서도 그런 애가 있었는데 어쩌고. 아우 씨, 진짜 주도가. <laughs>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. 부실골에서 승률 80% 찍고 그마한테 라인전 훈수질. 레알 존나 30만원만 잃어도 존나 씨발 와 존나 씨발 트럼프 개새끼 씨 이럴 거 뭐. <laughs> 아이 준이가 무슨 30만원으로 그러겠어요. 위믹스로 1억 잃은 애가 타코 보고 투자에 대해 말하지 말랜다. 넌 마이너스 1억이고 타코는 0이야. 넌 니 애미 따라가라. 작성자 돈도 잃어서 공감해달라고 글 썼더니 지가 더 불쌍하다고 컷해버리네. 지가 롤할 땐 미니언 한 개 놓친 걸로 리플까지 쳐보면서 공감 안 해준 씨발이. 야야야 오늘 얘 공감하지마. 나가 개새끼야. 씨바 새끼가 그냥 니가 이런 좀 세상 정세에 있어 보이는 떡밥 굴리니까 어떻게든 채팅치고 싶어서 쟤도 무리수 계속 뜨는 건데 참작은 좀 해줘라. 아 근데 참작을 정도껏 해줘야죠. 트럼프 하면 뒤짐, 트럼프 하면 뒤짐. 타코를 <laughs> 아이 나가 이 개새끼. 적당히 해야죠.
가재맨 MD지.
뭐는 그렇게 말을 왜 그렇게 하냐.
가재맨 MD지. 가재맨 MD지.
타코 나갔는데? 삐진 거 같은데? 아 뭐 이런 걸로 삐져요. 예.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. 제가 준이가 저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까지 얘기하냐면, 제가 전에 한번 준이랑 술 먹고 있는데 제가 핸드폰 보다가 딱 해서 이제 코인이 좀 떨어졌었어 그때. 그래서 내가 아이씨 코인 떨어졌네 딱 이 한마디 했어. 근데 준이가 갑자기 날 보더니 진짜 딱 똑같이 따라해줄게요. 딱 진짜 표정이 딱 엠창. 아 형님, 아 진짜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좀 그렇긴 한데 뭐 코인 그런 거 형님 꼭 하셔야겠습니까? 이러면서 <laughs> 나대는데 아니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물론 제가 위믹스로 이제 실패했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속으로 생각하면 되잖아. 근데 아니 개새끼가, 야 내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. 뭐 저도 방송을 운으로 좀 성공해가지고 돈을 어떻게 어린 나이에 많이 벌게 됐지만, 아니 솔직히 저기 원장남 형 같은 30대 중후반에 성공한 학원 원장이라던가 진짜 뭐 코인으로 몇십억씩 딴 애들이, 아 형섭이 형은 솔직히 코인에 좀 재능이 좀 없는 것 같은데 그만하시고 방송하시는 게 어떠시겠어요? 약간 이러면 내가 그런가? 맞아 이러는데, 아니 씨, 사람이 얘기해도 내가 씨발 들을까 말까인데 저기 dishwash 식기세척기 새끼가 와가지고, 제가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게 맞는가 싶긴 한데 뭐 코인 그런 걸로 뭐 버는 게 되겠습니까? <laughs> 지랄하는데 씨, 이거 그냥 아구창을 그냥 야 너희 씨발 한 달에 얼마 벌어 <laughs> 개새끼가, 어? 이 씨발, 어? 아니 어이가 없잖아요, 어이가. 어? 아 안되겠다. 오늘 쭈냄 너 안되겠다. 쭈냄 너 맞자 좀. 쭈냄 차렷! 주먹이 운다 10년? 씨발년? <laughs> 아니 쟤 왜 이렇게 투자 얘기만 나 할 때마다 이렇게 깝치는 거야? 어? 형섭아 안되겠다. 이번엔 나도 패자. 캠 쪽으로 던져. 씨, 직도 왜 그냥 디아블 잡부를 씹새끼야. <laughs> 말은 씨, 지가 워렌 버핏이고 일론 머스크야 씨. 네가 신이야? 네가 이 세상의 최고야? 뭘 한다고 코인을 하니만 이 방작이 한 틱 두 틱 떨어지는 변동폭이 네 풀식했다 미친 다고. <laughs> 오호 말 그렇게 험하게 할 필요 없어. 어? 야 가축이 뭘 알겠어 가축이. 어? 근로소득세 내는 넌 모르는 이 종합소득세 내는 세계가 있단다 혜정아. <laughs> 디코에 씨발려나? 아이 해. 아니 한번 드러나 봅시다 뭐라고 얘기하는지. 아니 뭐 얘기할 게 뭐 있다고? 어? 아 비춤 추는 거 보러 왔더니 스포트라이트 박진영한테 비춰주네. <laughs> 일단은 한번 디코 한번 해볼게요. 야 네가 걸어봐. 어 여보세요?
여보세요. 제가 먼저 얘기합니까?
얘기해보세요.
그러니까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은 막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, 형섭이 형이. 막 보고서 씨발 코인 내려갔다 이거 어떡하지? 이 지랄하고 하고 있는데.
No.
에?
그렇게까지 저 너무 과장이었어. 솔직히 나는 아까 준이 너 따라할 때 과장 거의 안 했다고 이거 생각해.
아, 너무 과장이 아니라. <laughs>
나는 근데 나 그때 나 딱 얘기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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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 나 이거 과장 이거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어.
인정하겠습니다.
내가 무슨 술 먹다가 다들 들으라고 아이씨 거의 좆됐네. 내가 이랬다고. 야 지랄. 야 나 딱 그냥 내가 핸드폰 딱 봤는데 코인 딱 봤는데, 아니 내가 나 똑같이 따라할게.
어쨌든, 어쨌든, 어쨌든,
아이 씨발 코인 또 떨어졌네. 딱 요 정도 톤으로 얘기했어. 야 이 정도는 님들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어? 야 오케이 팩트 체크하고 나 너 얘기해봐 또.
어쨌든, 옆에서 보기에는 도박 중독자가 따로 없어 보였다, 이 말이죠.
그게 다야? 그거 하려고 디코하자 한 거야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러니까 결국 코인에는 오르고 내리면은 여론밖에 없잖아요. 뭐 이 회사가 성장을 한다든가, 이 회사가 성장을 한다든가,
오르고 내리는 게 여론밖에 없다고? 뭐라고?
아니면 이 회사가 돈을 번다는 지표들이 없으니까 여론을 통해서 이제 코인의 등락이 결정이 되는 건데, 결국 이거를 코인으로 가지고 돈을 벌려면은 지표를 계속 보고 있으면서.
왜 그런 데다가 돈을 날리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, 제가.
야, 씨발라마. 주식도 마이너스 3천이야. <laughs> 아가리 안 다물어?
<laughs> 아니 주식도 막 이상한 제약주 이런 거 쳐 사니까 그렇죠. 근데 뭐 정치인 테마주 이런 거 샀겠죠.
제약 아니야. 아, 뭔 정치인 테마주야. 야, 오히려 정치인 테마주로는 500 먹었어.
아, 500 드셨어요?
재명형 주식 사서 500 먹었어. 인스타코 사서 500 먹었어. 야, 씨발, 나도 쓰면 3000 먹었어.
<laughs>
내가 그거 빨리 팔아서 내가 못 먹었지. 어? 일단은 준이야, 알았어.
하여튼 네.
어, 그래, 알았어. 너의 의견 잘 알았다. 네, 여러분들 들으셨죠? 아니, 얘는 그냥 코인 그 부정론자야. 어? 아니 뭐 일각에선 그렇게 여길 수 있죠. 아, 그니까 뭐 자기 주관이잖아. 아, 근데 뭐 코인이 뭐 솔직히 알트코인은 그럴 수 있어. 아, 근데 비트코인은 또 다르잖아. 어? 근데 이거를 나한테, 그니까 이게 말하는 투가 문제예요. 아, 그니까 본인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, 님들. 오케이, 인정. 코인 도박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. 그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. 근데 야, 내가 지보다 3살 4살은 많은데, 어? 미친년이 갑자기 날 이렇게 되게, 심지어 내가 표정을 똑같이 따라니까 되게 한심하게 나를 바라보면서
형님. 아, 근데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, 근데 코인 그런 걸로 보시는 것보다 그냥 방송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?
이 지랄을 떠는데 뺨이 마려워 안 마려워? 근데 또 오늘 투자 얘기 나오니까 또 깝치잖아 채팅창에서. 어? 난 어렸을 때부터 사람 많이 만나봐서 사회생활 잘하고 사람 볼 줄 알아. 그래서 형서봐, 너 같은 분은 되게 <laughs> 그래 정확해 그거야. 어? 연봉 4천짜리가 깝치니까 존나 뺨따기 마렵지. 야 연봉 1억 찍고 <laughs> 이건 좀 자격지심이다. 개창대다. 크크 타코스 개소리예요. 이 새끼는 그냥 짬대우 해주려고 안되겠다. 어휴 씨발 폐급 새끼 존나 재미없어. 못생기고 뚱뚱한 도로로 상향평준화 전에 몰록해서 잠깐. <laughs> 아니 말을 왜 그렇게 합니까 근데. 어? 뒷손이에서 멀어지면서 전진하며 잽잽 투 살짝 그러기 왔을 때 double leg takedown 후 풀 마운트 먹고 hammering pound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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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두부 후두부 후두부. 그니까 이게 코인에 대해서 뭐 지가 안다고 자꾸. 근데 타코시드 얼마나 된다고 꺼들어 거임? 야야 여기서 니보다 더 많네. 문금통 1구역 이런 애들밖에 없어. 비응신아. 아이 나가. 사회생활 안 해본 개창년 자격지심 걷는 타코 잘못 맞네. 니가 참아라 참아. 나가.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건 다 상관없는데 그 말투랑 표정이 진짜 띠꺼웠다니까요? 아니 한쪽 눈을 씨발 정확하게 이렇게 떴다니까?
이런 말 드리긴 뭐한데 형님, 이지를 떠는데 싸다구가 어떻게 안 마려웁니까? 근데 서봐, 그런 기분 들 수도 있긴 해. 호텔 다닐 때도 빌라 새로 산 대리님한테 대리님 서울 집값은 강남 빼고 다 떨어지니까 빨리 파세요. 왜 사셨어요? 했다가 평생 들을 욕은 그날 다 듣긴 했음. 그러니까 준이가 눈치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눈치가 없어. 아니면은 눈치가 있는데 일부러 엿먹이라고 긁는 건지. 어? VIP 오셨는데 빨리 지금 뭐야 땡땡이 왔어? 야 미스야 너 뭐냐?